자, 얘들아, 에이비 길이가 육이고 그 다음에 에이씨 길이가 얘들아 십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D가 에이비 길이랑 에이디 길이가 똑같도록 잡은 거야. 요 길이랑 요만큼 길이랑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도록 잡은 거야. 그래서 비디 길이가 루트 십오다. 요만큼 길이가 루트 십오고, 뭐 여기도 표시해놓자. 이 길이 육이잖아. 그럼 세 변을 아니까 우리는 여기를 세타라고 놓으면 벌써 얘들아 어때? 코사인 세타 바로 구해줄 수가 있지. A, B, D 갖다가 코사인 법칙 한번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비씨 길이를 우리가 이제 K라고 놓게 되면 A, B, C 갖다가도 코사인 법칙 써볼 수 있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뭐 이렇게 뭐 되게 쉬운 유형 중에 문제 중에 하나야. 자, 코사인의 세타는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육에 삼십육, 삼십육에서 얘들아 십오 빼는 거잖아. 근데 이게 얘들아 이건 에이비디 삼각형에서 쓴 건데 요게 얘들아 이제 그 뭐랑 똑같니? 그 에이비씨 삼각형에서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십분의 삼십육에 백 더하면 백삼십육에서 얘들아 K제곱 뺀 거랑 어떻게 되는 거야? 서로 같은 거 맞아? 뭐 K제곱 잘 열심히 구하자. 약분할 거 약분하고. 됐냐? 넘어갈게. 이건 바로.